네, 아, 급등 가능 종목 NHN한국사이버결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사이버결제는 어, 이름에서, 어, 기업 이름에서 종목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어, 전자결제, 사이버결제, 인터넷, 결, 인터넷 결제, 언택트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언택트 이런 문화가 어, 장기화되고 사람들이 이 언택트 문화에 친숙해짐에 따라 이런 어떤 수혜주들, 예, 수혜주 중에 뭐 삼성 에스디에스가 있는데 아직 NHN 한국사이버결제는 조금 아직까지 좀 계속 조정 중이었다. 예, 그래서 좀 급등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제가 항상 이 종목을 가져오는 것은 호밀리 차트의 엠씨디, 그러니까 큰 자금들의 비율과 움직임을 보고 어, 저는 먼저 그렇게 비율과 움직임을 보고 이 종목의 어, 어떤 어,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구나 없구나를 판단하거든요. 자, 보시면은 기사 내용 좀 살펴보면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의 국내 첫 확진자가 발생한 지 한 달 반 남짓. 예, 지금 이 기사는 삼월 삼십일자 기사입니다. 자, 길지 않은 시간 동안 코로나십구는 우리 일상을 빠르게 바꿔놓고 있다. 무엇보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당연하게 여겨지면서 재택근무, 온라인 교육, 이커머스 등 언택트 문화 확산이 가팔라지는 양상이다. 자, 이런 어떤 언택트 문화가 계속 장기화되고 사람들이 이 문화에 친숙해지는 아, 그런 것을 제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NHN 한국사이버 결제는 뭐 이런 어, 기사가 나오고 조금 급등이 올랐다가 다시 또 조정에, 많이 조정에 계속 어, 한 달 넘게 조정에 내려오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주목해 볼 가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금융투자의 이 리포트 내용 가져오면, 어, 살펴보면요. 자, 오월 십일일자 기사입니다. 자, 성장세가 지속된다. 목표가를 올린다. 라는 내용들. 자, 하나금융투자는 십일일, 어, 오월 십일일이요. 오월 십일일입니다. 오월 십일일입니다. 이 NHN 한국사이버 결제에 대해 분기별 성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며 목표, 목표 주가를 사만 삼천팔백 원에서 뭐 이렇게 올렸다. 예, NHN 한국사이버 결제는 올해 일 분기 연결 영업이익이 팔십억 원으로 작년, 작년 동기보다 오십일 점 칠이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다고 지난 팔 일 아, 공시했다. 자, 안주원 연구원은 소셜 커머스를 중심으로 배달 주문, 해외 거래, 가맹점 거래 대금이 증가하며 고성장, 고성장했다. 아, 라고 말을 하며, 자, 전자결제와 부가가치 통신망 사업부가 고른 이익 증가세를 보였다고 설명을 했다. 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어, 기업의 매출과 실적, 영업이익이 올라가는데, 어, 주가는 이것을 충분히 반영했는가를 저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우선은 이런 기사가 나오고, 이런 기사가 나오고 한 삼, 사일간 좀 더 급등이 올라갔다가, 예, 장대 양봉 그리면서 올라갔다가 쭉 쫙 떨어지는 모습이거든요. 차트 같이 살펴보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 자, 차트 한번 같이 살펴보시면요. 자, 오월 십일일, 예, 오전 여덟 시에 그런 하나금융투자의 분석 리포트 내용이 나왔습니다. 나오고 나서 사 일간 연속으로 갭상승 양봉으로 쭉쭉 상승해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십사 일은 장대 양봉 그러면서 아, 사 일 만에, 예, 사 일 만에 몇 퍼센트 상승해 올라간지 한번 보면요. 아, 사 일 만에 이제 한 대략 삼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해 올라갔습니다. 예, 이렇게 상승해 올라가서 오 일까지, 다음날까지, 다음날은 갭, 갭하락의 상승, 예, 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었는데, 어, 실질적으로 여기까지가 이제 상승의 어떤 마-, 마무리 지점이었다 볼 수 있죠. 예, 그래서 요 지점부터 해서, 어, 쫙, 어, 계속 조정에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요 지점 아래로 계속 조정을 받는 모습들. 지금 한 달, 예, 한 달가량 계속 조정을 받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넘어서지 못하고 계속 조정을 받는 모습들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그렇다라면은 세력들의 움직임은 어떻냐? 제가 이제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고 이렇게 가져왔거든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이렇게, 어, 이렇게, 예, 계단식으로 미끄럼틀 타듯이 이렇게 쫙 빠져나가는데, 어, 개인 투자 초록색과 막대기 늘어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인다는 것. 예, 그리고 이렇게 빠져나가면서 엠씨디엑스 다른 한 지표에서는 좀 치고 들어오는 이 매수를 좀 잡는 모습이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매수를 잡는 모습이 보이고, 그리고 그 빨간 색깔 막대기 비율, 세력, 자금들의 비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서 이제 칠십오 퍼센트 이상까지 이렇게 많이 차지하고 있는 모습들, 엠씨디와 엠씨디엑스 모두에서 이렇게 나타나는 모습들은, 아, 이 종목들의, 이 엔에이치엔 사이버 결제의 큰 종목, 큰 자금들의 비율이 굉장히 많다. 큰 자금들이 이 종목의 주가를 컨트롤하고 있다라는 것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왜 그리고 이렇게 큰 자금들이 이렇게 일 퍼센트, 이 퍼센트씩 빼느냐? 예, 그것은 아, 개인 자금들이 쉽게 알아채지 못하게, 예, 개인 자금을 좀 조정을 주고 개인 자금을 좀 털어주기도 하고, 예, 그리고 이렇게 개인 자금을 좀 털어주면서, 예, 저점에, 고점에서 매도하고 저점에서 매, 매수하면서 주식수를 좀 늘려가는 한 달간, 예, 그러기 위해서 조금 이렇게 자, 아, 자금을 이렇게 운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다. 자, 저희가 좀 주요하게 또 봐야 될 것은, 어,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또 많이 매수를 잡았는가라는 것을 저희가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실질적으로 여기서 많이 매수를 잡고 여기서, 여기서 이제 삼천칠백 원대, 예, 삼만 칠천 원대, 예, 삼만 칠천 원대 구간에 잡고 지금 여기까지, 예, 오만 육천 원대까지 와서 이제 여기서 이제 조금 주식을 회전시키고 있다라는 것을 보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에서 매수를 잡았던, 어, 계좌, 아, 아래에서 매수를 잡았던 것은 조금 매, 매도를 좀 던져주고 다시 여기서 조금 매수를 잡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구간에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 구간에 캔들도 이 지금, 어, 노란색 막대기가 가장 긴 구간, 노란색 막대기들이 이렇게 몰려있는 구간에 이런 구간에 캔들이 형성되어 있다라는 것은 지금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잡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이런 특징이 호밀리 차트에서는, 아, 엠지, 한 엠씨디라는 지표에서는 이렇게 빨간색 막대기가 쫙 줄어드는데 한쪽에서 조금 치고 들어오는 이런 모습들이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어, 초록색 막대기 전체적으로 좀 줄어들고 있는 모습들 볼 수 있기 때문에 NHN사이버결제, NHN사이버결제 저희가 조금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 많은 좀 이렇게, 어, 이렇게 몰려 있는 것들, 어, 노란색 막대기가 이렇게 많이 몰려 있는 것들, 여기서 지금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어, 매수를 좀 잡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 위에 좀 강한 저항이 있는데, 어, 이런 강한 저항을 뚫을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는 어, 저희 세력들의 움직임을 봐야 됩니다. 세력들의 움직임을 볼 때, 아, 이 저항을 좀 뚫고 올라가려는, 어, 그런 의도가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어, NHN 사이버, 한국사이버 결제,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거를 이제 매수와 매도점을 잡으려면은 저희 호밀리 차트의 뭐 디이 지표라든지, 어, 디이 지표라든지, 이 어떤 그 엘에스에프 지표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는 것들을 통해서 또 매수와 매도를 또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예, 정말로 여기서 이제 매수를 잡는 것이 맞는가라는 것들을 좀 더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이제 이런 거 안 보더라도 이제 엠씨디와 엠씨디엑스 지표를 이렇게 스스로 볼 수 있다면 이제 더 좋은 종목들을 볼 수 있는 눈을 키울 수 있다. 그래서 지금 만 원으로, 어, 칠 일 체험하기 하고 있으니까요. 우선은 사용하신 분들, 지금 사용하시고 계신 분들 꽤 있는데 이제 반응 좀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같이 한번 참여해 보셔서, 어, 그런 좋은 내용들, 네. 뭐 안 하시더라도, 나중에 안 하시더라도 한번 체험, 체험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한번 체험해 보시는 것도, 체험하시는 것들 한번 추천드립니다. 네. 만약에 진짜 만약에 만 원 해갖고 진짜 좋으면은, 예, 그 이상의 몇 배 이상의 막 수익을 낼 수 있다면은 정말 좋은 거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한번 만 원도 큰 돈이 아니기 때문에, 예, 한번 체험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